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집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은천의 모든 가족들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도 건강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빨리 어려운 이 사태가 속히 지나가도록 우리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즘 교회들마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소수의 무리들조차도 그렇게 마음이 편치 않은 것 같습니다. 자기 중심의 편파적인 시각으로 교회를 바라보고 있는 사회적인 인식이 또 이렇게 모든 예방수칙을 잘 지키면서 그렇게 잘 함께 하면서도 우리처럼 이렇게 예배드리면서 그런 교회들조차도 사회적인 인식이 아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clears throat> 개신교에서 확진자들이 나오면서 교회에 대한 더 비판의 소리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이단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 교회들에서 특히 은혜의 강이라는 그 교회라든지 그 사태가 그렇죠. 치유사역을 한다고 안수를 하고 거리두기를 전혀 실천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예방을 한다고 소금물을 입에다가 뿌리는 등 참 전혀 전통적인 교회의 바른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는 그런 교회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요즘 구속되어 있는 전광훈 목사의 그 교회는 신천지 이상으로 다닥다닥 앉아서 모여서 우리 목사님 빨리 나오게 해달라고 그냥 소리를 <laughs> 하나 크게 내면서 그렇게 예배하고 그런 모습들을 방송에서 비춰보면서 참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염병이 퍼지고 있는 상황에서 믿음으로 사는 자는 병에 걸리지 않는다, 이런 잘못된 미신적인 신앙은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믿음이 아니죠. 믿음으로 사는 자도 병이 올 수 있습니다. 고난이 올 수 있고 고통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 자기를 맡기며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그런 모습이 믿음으로 사는 자의 모습이죠.
뭐 자기를 관리하지도 않고 병에 걸리도록 과로하거나 과식하거나 요즘처럼 사회적 거리두기도 안 하고 예방수칙도 잘 지키지 않아도 나는 괜찮다. 아주 잘못된 생각이죠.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사는 자를 믿음이 있는 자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객관적인 그런 진리도 우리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렇게 소수가 모여 예배하는 것은 지금 모든 교우들은 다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노인분들, 또 어린 자녀를 둔 가정들, 몸이 좀 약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 다 교회에 오지 않고 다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clears throat> 강요해서 드리는 것도 아니고 자발적으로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제 부활주일이 곧 다가옵니다. 이 사태가 빨리 해결돼서 부활주일에는 온 교회가 함께 온 성도들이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런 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이게 이제 한 달 넘게 두 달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또 더 갈 수도 있는 이런 사태에 앞으로 교회의 양태가 좀 달라질 수도 있다 하는 그런 걱정들도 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큰 교회들은 더욱 그런 걱정을 많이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 사랑으로 가족 공동체의 교제를 나누고 믿음을 나누고 그런 참 예수 가족 공동체의 모습을 지켜가는 그런 작은 교회들은 이 사태를 지나도 별로 교회가 흔들리지 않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 이렇게 예배를 드리니까 보고 싶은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벌써 몇 주를 못 보고 있어요.
이렇게 서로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사랑을 나누면서 서로 악수하며 기뻐하는 그런 공동체는 <clears throat> 이 어려움 사태가 지나가면 다시 뜨겁게 모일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네 번째 만난 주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누가 주님의 종인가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사야 42장은 흔히 종의 노래라 이렇게 불리는 곳으로 예언자 이사야의 메시아 예언에 속하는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여기서는 장차 오실 메시아의 성품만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본받고 그리스도를 따를 모든 종들의 자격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서 어떤 직분과 직책을 맡고 있든지 우리는 모두 주님의 종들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의 종은 어떠해야 합니까? 첫째는 오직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가 주의 종이라 하는 것이 <clears throat> 1절 말씀에 나의 종을 보라, 그는 내가 붙들어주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 사람에게 박수받는 그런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가 주의 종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서 말하기를 내가 지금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의 환심을 사려고 하고 있습니까? 내가 아직도 사람의 환심이나 사려 하고 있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바로 교회 일을 하는, 주의 일을 하는 주의 종된 자들의 자세의 원칙 제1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심어야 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니 교회를 섬긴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섬긴다고 하는 것이에요. 따라서 그리스도의 종들은 사람에게 인기 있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에 드는 자요, 내 편을 만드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 편에 서 있는 자고, 나의 영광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는 자가 주의 종된 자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들지 않는 자는 거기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고 그렇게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의 순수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렙돈 두 닢을 바친 과부의 헌금이 양을 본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순수함을 보셨기 때문에 그것이 주님의 마음에 들었다고 하는 것이죠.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세리의 기도도 그 바리새인의 길고 유창한 기도보다도 그 마음이 간절하고 순수했기 때문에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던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던 보리떡 5덩이도 화폐 가치로 보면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그 어린 소년이 자기가 먹고 싶은 것을 참고 사랑하는 예수님께 그 도시락을 갖다 드리는 그 한 어린아이의 그 순수한 마음이 5,000명을 먹이고도 남는 놀라운 기적을 가져왔던 것입니다. 시중에 가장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이 산을 옮길 수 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믿음, 때묻지 않고 욕심을 곁들이지 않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그 순수한 믿음을 가리키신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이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고 나뿐 아니라 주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이다. 이렇게 하신 그 말씀대로 하늘나라 상급이 그런 신실한 주의 종들에게도 반드시 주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주의 종은 큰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나는 소리치거나 목소리를 높이지 않는다고 2절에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로마서 8장 36절에 보면 도살할 양과 같았다고 그렇게 증언합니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이 잠잠하듯이 그리스도는 모욕과 박해 속에서도 자기가 지어야 할 십자가임을 확신하기 때문에 묵묵히 모든 수모를 감수하셨다는 거죠. 주님의 종은 사명의 길을 가면서 큰 소리를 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사야는 거리에서도 그 소리가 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주석을 붙였어요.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주의 종은 세상에서도 큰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큰 소리는 화나서 감정풀이하는 소리도 포함이 되고, 자기를 자랑 선전하는 소리도 포함되고, 싸우는 소리도 포함이 돼요. 교회 일을 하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말을 조심하는 데 있어요. 대부분의 교회의 문제가 어떻게 생겨나요? 그래서 생각 없이 막 내뱉는 그런 말들, 또 그때의 화를 참지 못하고 그냥 감정적으로 막 쏟아내는 그런 말. 그리고 이거 정말 없어져야 될 거죠. 뒤에서 남의 얘기하는 걸 그렇게 좋아해요. 응? 뒤에서 그 사람 막 씹는 말. <laughs> 그런 이야기들. 또 일부러 과장해서 자기를 자랑하는 말들. 요즘 사실이 아닌 말들이 얼마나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까? 그런 말들. 또 짐작해서 넘겨짚는 그런 말. 중상모략, 또 정치적인 그런 발언들, 이런 말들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심각하고 또 우리나라는 4.15 총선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이런 때 우리는 더욱더 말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서로 격려하고 화합하고 이 사태를 지혜롭게 극복하는 일에 한 마음을 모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상처 주고 심판하고 정죄하는 말, 그런 말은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런 거짓된 말이 무성해지는 이런 현상에 주의 종된 이들은 거기에 편승하지 말고 침묵할 줄도 알고 또 진실된 말을 함께 나누고 살리는 말, 생명을 살리는 그런 사랑의 말들, 그런 말들을 사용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에 보면 말이죠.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말을 심판의 종목으로 다루시고 있어요. 예수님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자기가 말한 온갖 쓸데없는 말을 해명해야 할 것이다. 너는 내가 한 말로 무죄 선고를 받기도 할 것이고 유죄 선고를 받기도 할 것이다. 얼마나 무서운 말이에요. 그죠? 주님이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한 말 반드시 심판날에 셈할 거라는 거예요.
사도 야고보도 이런 말을 했어요. 보십시오. 아주 작은 불이 굉장히 큰 숲을 태웁니다. 그런데 바로 혀가 불입니다. 혀는 우리 몸의 한 부분이지만 온몸을 더럽히고 인생의 수레바퀴에 불을 지르고 마지막에는 혀도 지옥불에 타버릴 것입니다. 우리는 이 혀로 주 아버지를 찬양하기도 하고 저주하기도 합니다. 같은 입으로 찬양도 하고 저주도 하지요. 형제자매 여러분, 이래서는 안 됩니다. 샘이 어찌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이 혀의 문제, 말의 문제, 참 주님의 종들이라면 정말 심각하게 생각하고 조심하게 잘 지혜롭게 다뤄야 합니다. 우리의 말이 싸움을 일으킬 수도 있고 또 화해를 이루어낼 수도 있습니다. 위로를 줄 수도 있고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전도의 도구가 될 수도 있고 또 방해가 될 수도 있지요. 한 생명이 살아날 수도 있고 한 생명이 매장될 수도 있는 겁니다. 어느 한 사람에게 희망을 줄 수도 있고 그 한 사람을 좌절시킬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사야는 말해요. 주의 종은 소리치거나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며 거리에서도 그 소리가 들리지 않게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세 번째로 주의 종된, 그의 주의 종된 사람은 어떤 사람에게도 끝까지 희망을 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다고도 했습니다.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은 정말 꺼져가는 등불, 상한 갈대처럼 희망이 없어 보이는 자도 끝까지 버리지 않고 사랑하십니다. 가룟 유다 보세요. 이미 그가 자기를 배신했음을 알고 계시면서도 그에게 사랑의 성찬을 나누십니다. 간음한 여자는 노한 군중들이 들고 있는 돌멩이 앞에서 정말 꺼져가는 등불과도 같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끝까지 그녀를 지켜주셨죠.
상한 갈대 같은 정신 장애자인 일곱 마귀에 들린 막달라 마리아도 사랑하시고 온전케 고쳐주셨습니다. 주님은 죄인들의 친구라고 하는 별명까지 들으시면서도 정말 풍전등화와 같은 그들을 끝까지 아끼시고 귀중히 여기셨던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천대받은 사마리아 여인과도 접촉하셨습니다. 이방인 수로보니게아 그 여인도 그 자녀를 돌보셨습니다. 부자 청년이나 가난한 과부나 니고데모 같은 노인이나 또 많은 어린아이들이나 유대인이나 외국인이나 누구든지 그들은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들이기에 주님은 끝까지 사랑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주님의 몸된 교회이기에 교회 사역자들, 주님의 종된 자들은 바다 같은 넓은 가슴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기도하고 이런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도록 그렇게 애쓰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주의 종은 꾸준하고 인내심이 있고 중단하지 않는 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쇠하지 않으며 낙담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사야는 주의 종의 자격을 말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 앞에 놓인 달음질을 인내로서 달려갑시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렇게 말했고, 사도 바울은 내가 달려갈 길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백화점 왕이라고 하는 존 워너메이커 씨는 평생 주일학교 교사였어요. 그가 체신부 장관을 맡아 4년을 나라 일을 할 때에도 한 주일도 빠지지 않고 주일이면 필라델피아 교회까지 돌아와서 주일학교를 가르치는 그런 참 신실한 주의 일꾼이었다고 합니다. 연세대학교 총장을 지낸 송자 박사님은 우리 아현교회 옆에 아현중앙교회 다니셨는데 청년 때부터 노인이 되기까지 성가대원으로 꾸준히 그렇게 봉사하셨다 그래요. 뭐 이런 예들은 많이 교회마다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신실하고 꾸준히 교회를 봉사하며 섬기는 이들이 있기에 오늘 교회가 존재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누가 존경받는 훌륭한 사람일까요? 꾸준히 끝까지 변함없이 주파해 나가는 그런 사람 아니겠어요? 주의 종은 <clears throat> 나이가 먹어도 쇠하지 않는 법이에요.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신실한 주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